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T-모바일 매치플레이 조별 예선 첫날 대한민국 여자 골퍼들의 성적은 오 승 팔 패였습니다. 김효주, 안나린, 김아림, 윤이나, 김세영이 승자 명단에 올랐고 고진영, 양희영, 신지은, 이미향, 임진희, 유해란, 최혜진, 이소미는 패배의 쓴맛을 봤습니다. 사 일 미국 네바다주 라스베이거스 섀도우크리크 골프클럽에서 이어진 조별리그 이 차전에서는 열세 명 대한민국 여자 골퍼들이 구 승 삼 패 일 무로 첫날 부진을 말끔히 씻었습니다. 첫날 승자 중에서는 윤이나만 유일하게 패했고 신지은, 이미향, 임진희, 유해란, 최혜진이 소중한 일 승을 챙겼습니다. 김효주를 비롯해 김아림, 김세영, 안나린은 이 승으로 십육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에 올랐고 윤이나를 비롯해 신지은, 이미향, 임진희, 유해란, 최혜진은 일 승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. 이날 유일하게 무승부를 기록해 일 무 일 패의 성적표를 받은 고진영을 비롯해 이 연패를 당한 양희영과 이소미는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성적에 상관없이 십육 강 진출이 좌절됐습니다. 하지만 다른 열 명의 한국 여자 골퍼들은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. 이날 윤이나는 루시 리에게 네 홀차 패배를 당했습니다. 십 번 홀까지는 동점으로 팽팽히 맞섰으나 십일 번 홀부터 네 개 홀을 주며 무릎을 꿇었습니다. 하지만 같은 조의 이미향이 로런 코글린을 한 홀 차이로 꺾으면서 네 명의 선수가 모두 일 승 일 패가 됐습니다. 졸지에 죽음의 조로 변한 이 조에서는 연장전을 통해 최종일 승자를 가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세계 랭킹 삼 위 리디아고가 속한 조에서도 네 명이 모두 일 승 일 패 성적이 나왔습니다. 첫날 불의의 패배를 당한 리디아고는 이날 가브리엘라 러플스를 육 홀 차로 꺾고 승리를 안았습니다. 역시 최종일 연장전을 통해 십육 강 진출자를 가릴 공산이 큽니다. 이날 리오나 머과이어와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고진영은 일 무 일 패를 기록했지만 같은 조의 브룩 핸더슨이 이 승을 거두면서 조별리그 삼 일째 경기에 상관없이 십육 강 진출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. 반면 세계 랭킹 일 위이자 지난해 이 대회 우승자인 넬리 코르다는 십팔 홀 접전 끝에 제니퍼 컵초를 한 홀 차이로 꺾고 십육 강 진출의 불씨를 살렸습니다. 일 승 일 무를 기록한 코르다는 에리야 쭈타누깐과의 대결에서 승리할 경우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.